자, 이 위 가볼게요. 이 위. 아, 바쁘다 바빠. 자, 이 위는요. 시간이 갈수록 편해지는 타입. 예를 들면 아까 말했듯이 뭐 옷 입고 나오는 것도 원래 메이크업 하는 것도 머리 만지는 것도 예전에는 되게 막 두세 시간 걸렸던 것들이 간추려지면서 안 하게 되고, 그렇잖아요. 그러면 여기가 이제 풋풋한 얼마 안 된 커플이고 여기가 오래된 연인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변화들을 보여줄게요. 자, 만났어. 아, 오빠 이거 너무 맛있다. 이런 맛집은 어떻게 한 거야? 어, 진짜 음, 너무 맛있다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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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니, 이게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내가 발을 이렇게 밀었는데 발에서 이게 막 이게 꺽 소리가 난 거야. 국주 타는 소리가 아니야. 이렇게 됐단 말이야. 오래되면 어떡해요? 아, 맛있다 오빠. 아, 여기는 오 년째 온데도 맛있다. 마태 완전 맛있어. 아, 잠깐만. 아, 먹으면서 소화되는 기분인데 오빠 잠깐만, 나 트름할 것 같은데. Go! 이렇게 되는 거야. 트름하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.